네, 생활 필수 정보를 알아보는 알짜뉴스 시간입니다. 매주 화요일에는 권혁중 경제평론가와 함께 알찬 경제 소식들 짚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요, 이게 전세 대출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에서 말들이 참 많더라고요. 이 서민금융의 핵심이기 때문에 참 많이 궁금해하는데, 어떤 분은 이제 더는 전세 대출 안 나와 이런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대통령이 완화하라고 했으니까 전세 대출은 나와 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헷갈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이 부분 좀 쉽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그 말씀 주신 것처럼 정말 전세 대출로 인해서 좀 시장이 많이 좀 혼란한데, 어, 최근에 그 시중 오 대 은행 여신 담당 관계자들과 그 이제 금융 당국이 어, 머리를 좀 맞대서 어, 전세 대출 후속 대책을 논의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어, 오늘 시월 이십칠일부터는 이제 실수요자를 제외한 어, 분들에게는 좀 전세 대출 문턱이 좀 높아질 것 같다. 어, 뭐 다시 얘기하면은 실수요자 중심으로 좀 전세 대출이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크게 세 가지로 좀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전세 대출 한도를요, 임차보증금, 그러니까 전세값 증액 범위 내로만 제한하는 방안이 이제 나왔고요.
음?
두 번째로는 전세자금 대출 신청 가능한 시점도 이제 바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비대면 전세대출보다는 이제 대면 위주의 대출을 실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짚어주셨는데, 일단 첫 번째로 전세대출에서 가장 크게 변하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네. 네, 말씀드렸다시피 전세대출 한도를 임차보증금 증액 범위로 이제 제한하는 방법인데요.
네.
지금까지는 우리가 전세대출을 받았을 때는 증액분과 관계없이 전체 전세금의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네.
어떤 한 사람이 어, 기존 전세대출 이억 원을 가지고, 그러니까 전세대출 이억 원을 가지고 현재 전세 사억 원짜리를 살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게 오억 원으로 올랐어요.
음? 네. 네네.
그래서 일억 원이 더 오른 거죠.
음흠. 그렇죠.
그러면 현재까지로는 이제는 오억 원의 총 전세금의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팔에 사십이니까 이제 사억 원이 나오는데 여기서 기존 대출 이억 원 있으니까 빼면은 이억 원의 추가 대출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현재까지는.
네.
그런데 이제는 어, 증액분 한도 내에서만 나오다 보니까 일억밖에 안 나오는 거야.
아.
왜냐면 사억에서 오억을 올랐기 때문에.
네네네.
그래서 어, 이억 받을 수 있는데 일억밖에 못 받으니 당연히 이제 대출 금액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또 한 가지는 사실 이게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받을 수 있는 데까지 다 받는 거죠.
아. 음흠.
지금까지 이억 원의 대출을 받아놓고 실제 내가 전세보증금이 오른 건 사억 원에서 오억 원 올랐으니까 일억 원만 필요하잖아요.
네. 네. 음흠. 네.
그러면 이억 원 받아놓고 일억 원은 전세 오른 거 내고 나머지 일억 원 가지고 이제는 투자를 했었단 말이죠.
네, 네.
네, 근데 이게 이제는 막혀버린다. 그래서 실수요자가 필요한 금액만 전세 대출 해주겠다.
아.
아, 이게 대표적으로 좀 변한 케이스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음, 그렇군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 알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모든 은행에서 다 이렇게 바뀌는 건가요?
어, 지금 현재 국민은행이 구월 이십구일부터 적용을 하고 있고요.
네.
하나은행이 시월 십오일부터 적용되고 있고, 농협은행이 바로 그 어제였습니다. 십팔일부터 전세대출 재개하면서 사실 적용을 했고요.
음흠.
신한과 우리은행은 이제 아직은 도입을 안 했는데 조만간 이제는 도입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시중 오 대 은행은 다 이 제도 전세대출 한도 제한이 어, 확대 도입된다라고 보시면 맞고요.
네.
무엇보다 이게 꼭 시중 오 대 은행만 그런 게 아니라 어, 뭐, 어, 외국계 은행이라든지 아니면 지방은행까지도 이게 다 확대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전세대출이 확실히, 어, 한도 제한이 전 은행으로 다 퍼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흠. 네. 아하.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는데, 왜 전세자금 대출 신청이 가능한 시점이 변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어떻게 변하나요?
네네. 일단 시점이 변할 수밖에 없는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지금과 바뀌는 걸 비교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사실 대출금, 잔금을 이미 치르고 나서, 치르고 난 다음에 잔금일 또는 주민등록 전입일로부터 삼 개월까지는 이게 생활안정 자금 목적으로 이게 전세 대출이 가능했습니다.
음.
한마디로 일단 내가 내가 있는 돈으로 잔금 다 치르고요.
네네.
그런 다음에 삼 개월 이내로 어 이걸 내가 신규 그 전세 대출 받으면 나왔었거든요, 돈이.
음, 네.
근데 이제는 이게 바뀝니다. 아, 아예 잔금 치르기 전에 전세 계약서상에 있는 잔금 지급일 이전에 대출을 받아, 이렇게 바뀌거든요.
네네.
그 무슨 얘기냐? 잔금 치르기 전에 대출을 받으셔야 돼요. 그 이후에 받는 거는 어, 이제 불가능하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기 때문에 이거를 은행 가서도 꼭 상담을 미리 받으셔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과거에 우리가 알았던 전세 대출의 기본적인 상식들, 우리가 그동안 귀에서 귀에서 전해 듣던 아, 이렇게 바, 이렇게 돼라는 게 이제는 바뀐다는 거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전세 자금, 전세 대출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제도가 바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존에 알고 있는 머릿속에 들어있는 상식을 꼭 믿지 마시고 은행 가셔갖고 지금 내가 주로 취급하고 있는 은행의 전세자금 대출 규제가 또한 제도가 이렇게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음흠. 음흠.
예를 들어서 나는 잔금 치른 다음에 나는 받으려고 했는데 이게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상담을 은행 가서 꼭 해보신 다음에 이제는 이 스케줄을 작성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네. 그렇군요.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왜 예전에 급한 대로 돈을 만들어서 먼저 자금 치르고 난 다음에 어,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 좀 남는 돈은 생활 안전자금으로 좀 쓴다든가 이제 그게 안 된다는 거죠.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이게 그러다 보니까 스케줄이 꼬일 수 있어요.
아하.
그렇기 때문에 꼭 바뀐 전세 대출 제도를 파악을 하셔야 되겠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전세대출 변화 세 번째는 어, 뭔가요?
어, 사실 이게 지금 현재 많이 이슈가 됐었는데 비대면 전세 대출 상품이 많아졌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비대면 전세 대출을 하다 보니까 이제 까다롭지가 않은 거죠.
음흠.
굉장히 심사가 간소화되다 보니까 대출이 조금 많이 됐었는데 이젠 이게 다시 대면 중심으로 이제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대면으로 가게 되면 확실히 서류도 많아지죠. 그 다음에 심사를 꼼꼼히 보기 때문에 어, 기존에 쉽게 나왔던 전세 대출이 아무래도 대면으로 바뀌게 되면 어, 조금 더 까다로워질 수밖에 없고, 중요한 거는 이러한 전체적인 분위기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특정 은행만 그렇게 한다는 것이 아니라 오 대 시중은행 포함해서 지방은행, 외국계 은행까지도 이 모든 이슈들이 다 공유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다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 또 이 외에 부동산 관련 뭐 대출의 변화가 좀 있다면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금 아시겠지만은 이미 그 대출 전방위적으로 대출을 좀 압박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세 대출은 워낙 실수요자 중심이기 때문에 이번에 풀어줬을 뿐이지 사실 뭐 대, 주택담보대출이라든지 신용대출은 계속적으로 좀 걸어 잠그고 있거든요, 은행들이.
음흠. 네. 네. 네.
대표적인 게 하나은행은 이십 일부터요, 연말까지 신용대출, 주택, 오피스텔, 상가 이런 부동산 구입자금 용도의 대출을 전면 중단하기로 했고요.
네.
우리은행도 마찬가지죠. 신용대출의 우대금리를 최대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인하했습니다. 그 뜻은 뭐냐면 우대금리 안 준다는 얘기거든요.
음흠. 음흠.
그럼 당연히 금리가 높아지겠죠.
네, 네.
그래서 대출의 문턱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전방위적으로 지금 대출을 규제하고 있다 보니까 미리 스케줄을 잡으셔서 미리 상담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자기의 그 생활 패턴에서 또한 규제를 피해갈 수 있는 좋은 방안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하. 네. 음흠. 네, 알겠습니다. 정말 이 바뀐 것도 많고 바뀐 만큼 미리미리 좀 알고 스케줄에 맞춰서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지금까지 이 권혁중 경제평론가와 함께 알짜뉴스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